キリがねえぞこりゃ。
危ない。
死ぬ。
行きましょう。まずはこの状況を何とかしないと。ハンコックさん、我々海軍は戦闘を望んでいません。あなたの身柄一つで撤退を約束します。
안녕하세요. 럭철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제일복권 전설의 영웅 코비입니다. 2024년 9월 14일에 일본에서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거프가 한 판에 한 개 들어있던 것과 달리 코비는 한 판에 무려 3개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비교적 구하기가 쉽고요. 시세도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코비가 아직 작중에서 뚜렷한 활약이 없잖아요. 그래서 피규어도 거의 안 나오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최근에 필름 레드 버전이 발매된 것을 제외하면은 정말 옛날에 나왔던 아츠제로가 거의 유일한 피규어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그렇기 때문에 POP나 큰 사이즈 위주로 원피스 피규어를 수집해 오셨던 분들께는 이번 전설의 영웅 코비가 필수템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저도 이번에 코비 피규어를 처음 소장하는 건데요. 그래서 그런지 빨리 개봉을 해서 실물을 확인해보고 싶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2,000 years later.
구성품은 거프와 마찬가지로 심플하네요. 코비의 본체와 투명 받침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받침대 없이 자립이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코비는 받침대 없이도 정말 안정적으로 자립이 가능해요. 거프보다 이 상하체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균형이 굉장히 잘 잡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받침대 없이도 충분히 자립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정확한 높이는 가장 높은 머리 끝까지 25cm입니다. 전설의 영웅 거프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전설의 영웅 거프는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었는데요. 코비는 딱 적당한 마스터라이즈 사이즈라는 느낌이 드네요. 원작에서 거프가 키가 280이고 코비가 170이기 때문에 작중 설정에 따르면은 크기 차이가 더 많이 나야겠죠. 근데 피규어적으로는 지금 사이즈 차이가 함께 전시하기에도 잘 어울리고 딱 적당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네요. POP 나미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거의 똑같아요. 자세히 보면 마스터라이즈가 살짝 크긴 한데요. 근데 함께 전시해도 크게 이질감은 느껴지지 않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POP 해군 시리즈와 이번 전설의 영웅 코비를 함께 전시해도 정말 좋은 전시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헤드는 입술을 굳게 다물고 있는 늠름한 표정으로 나왔어요. 작중에서도 코비가 이목구비 특징이 그렇게 큰 캐릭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피규어도 굉장히 무난무난하게 나온 느낌이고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머리띠 밑으로 드러난 흉터는 꼼꼼하게 표현을 다 해줬네요. 신기한 게 이 안경에 렌즈까지 표현을 해줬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투명한 재질로 이 안경 안쪽에 렌즈까지 다 조형을 해줬는데요. 그냥 비워놔도 됐을 텐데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표현해준 점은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이 안경 다리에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도 놓치지 않고 표현을 잘해줬네요. 그리고 안경 밑으로 착용하고 있는 이 머리띠에 이렇게 꽃문양이 들어있는데요. 이런 꽃문양도 원작과 똑같은 디자인과 색깔로 표현을 잘해줬고요. 그리고 머리띠 위로 삐져나온 약간 더듬이 같은 이런 헤어스타일 디테일도 굉장히 훌륭하네요. 코비가 남자 캐릭터치고 머리카락 색깔이 굉장히 파격적이죠. 핑크색인데요. 이런 핑크색을 원작과 똑같은 색감으로 표현을 잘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수리 쪽에 튀어나온 머리카락이라던가 이런 머릿결 같은 부분도 깔끔하게 조형을 잘해줬어요. 거프에 비해 피규어 크기가 작은 만큼 이 어깨 견장의 크기도 작아졌어요. 특히 이 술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작아지면서 디테일도 조금 떨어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좀 오징어 다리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그래도 이런 메탈릭 도색은 거프와 마찬가지로 적당한 광택이 느껴지게 잘 칠해줬고요. 그리고 이런 어깨 쪽의 색깔도 원작 그대로 재현을 잘해줬네요. 코비의 코트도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정의 글자가 등판에 꽉 차도록 잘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파도가 물결치는 듯한 느낌의 이런 끝단 주름도 자연스럽게 조형을 잘해줬네요. 코비의 코트 소매에는 이렇게 파란 줄무늬가 들어있는데요. 이런 디자인도 원작 그대로 재현을 잘해줬고요. 그리고 메탈릭 도색이 들어간 이런 단추도 적절하게 포인트가 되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소매에서 봤던 단추가 코트에는 이렇게 8개나 달려있어요. 메탈릭 도색뿐만 아니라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조형까지 입체적으로 잘해줬네요. 원작에서 보니까 코비 상의의 지퍼가 굉장히 두껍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놓치지 않고 재현을 해줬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지퍼 라인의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지퍼 손잡이까지 뭉개지 않고 조형을 꼼꼼하게 잘해줬어요. 그리고 코비가 목에 스카프를 두르고 있어요. 이런 부분도 입체적으로 조형을 잘해주면서 실제로 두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주름 조형도 자연스럽게 넣어준 덕분에 스카프의 천재질이 확실하게 느껴지네요. 코비가 거프도 안 달고 다니는 이런 훈장을 가슴에 달고 있더라고요. 훈장의 디자인을 작지만 원작과 똑같이 재현을 잘해줬고요. 근데 원작에서 보면은 이 메달 쪽에 해군 마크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은 너무 작아서 그런지 표현이 되진 않았네요. 포즈는 코비가 옷소매를 정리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에요. 이런 포즈를 왜 선택해줬나 찾아봤더니 코비가 레벨리 편에서 취했던 포즈더라고요. 나름 근본 있는 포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손가락 하나하나 섬세하게 조형이 정말 잘 나왔네요. 그리고 옷소매를 살짝 잡고 있는 이쪽 손가락 조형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느껴지네요. 원피스 해군은 진짜 복장 규정이 너무 지맘대로죠. 코비 같은 경우에는 하얀색 바지도 아니고 이런 검은색 바지를 입고 있는데요. 특별한 디테일은 없지만 이런 허벅지라던가 무릎 쪽의 주름을 실제 의류처럼 적절하게 잘 넣어줬네요. 지금까지 전설의 영웅 코비를 살펴봤습니다. 이번 제일복권 전설의 영웅이 큼직한 사이즈로 화제가 되고 있지만 코비는 오히려 섬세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피규어였어요. 특히 렌즈까지 표현된 안경과 꽃무늬 머리띠에서는 기대 이상의 디테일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의상의 퀄리티도 훌륭했어요. 상의 지퍼를 원작 그대로 조형해줬을 뿐만 아니라 메탈릭 도색까지 더해주면서 높은 완성도를 보여줬습니다. 더불어 스카프, 훈장과 같은 작은 소품까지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조형해준 점 역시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지금까지 코비 피규어가 딱히 이거다 싶은 게 없었는데요. 크기는 물론 디테일까지 챙긴 전설의 영웅 코비가 당분간 최고의 코비 피규어로 자리를 지킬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